소소통영 2기 입주작가 이하미.
네, 작가 조대흠입니다.
<laughs> 저희가 이제 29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뭔가 30을 맞이하는 그 나이대의 어떤 불안이랑 좀 설익은 그리움에 관해서 통영에서 써보자. 그래서 이제 비슷한 정서를 모티프로 시작을 하지만 통영에서 보게 된 다른 스토리를 아마 각자 쓰게 될 것 같아요.
이제 통영을 아예 한 번도 오지 않았던 상태였기 때문에 무언가 나도 이제 통영에 오면 바다를 항상 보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, 이제 버스 맨 뒷자리에서 우회전을 하는 순간 이제 오른쪽으로 바다가 쫙 있는데, 이런 걸 보면 내가 항상 느끼던 도시는 또 아니고 여행객들이 보통 즐기러 오는 이유 중에 하나 아닐까? 이런 생각은 조금 계속 드는 것 같아요. 네. 저희 빼는 거 없거든요. 청년 프로그램에 함께 하셨던 분들의 열의가 되게 굉장히 뜻깊었다, 인상에 남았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초기에 썼던 희곡들이나 이제 습작들과 함께 이제 읽는 과정을 가졌는데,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저도 또한 이제 초심에 대해 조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나도 유학 가고 싶어서 가는 거 아니야. 시키니까 억지로 하는 거지. 나라고 친구들 떠나서 낯선 땅까지 가서 공부하고.
이래서 내가 누나들을 싫어하는 거야. 먹하면 심부름에 마음에 안 든다고 폭력에.
희곡이란 거는 사실은 그냥 생각이 활자가 된 거고 아직 무대화되진 않은 상태의 어떤 내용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기 있는 동안 이렇게 손으로 썼던 어떤 이야기들, 상념들, 또는 이제 여기서 또 필름 카메라 하나씩 들고 와서 또 사진을 좀 찍고 다녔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결과물은 저희가 썼던 이야기의 시놉시스를 하나씩 놓고, 그래서 사람들은 그 내용을 보게 되고, 아마 그 이야기가 나오기까지 우리가 보고 느끼고 생각했던 것들이 뭔지를 전시를 하게 될 것 같아요. 네.